합기 삼 도 시작! 바로 시작! 차렷. 합기 삼 도 공격 자세 준비! 하나! 하나! 둘! 앞차고 두 번 지르기. 하나! 둘! 돌려차기. 하나! 돌려차고 지르기. 두 발 모아서 안다리차기. 하나! 그 다음에 빠른 발 옆차기. 둘! 복권 빠지면서 손날. 하나! 자, 엉덩이 내려서 바로 안고 그 상태에서 움직이죠. 그 상태에서 뒤로 후방낙법 구르기, 후방낙법 구르기를 하면서 바로 뒤차기. 하나! 차고 발 빼면서 지르기. 세운 주먹으로 둘! 올려 막으면서 평수치기. 다음 뒤우리기. 하나! 손 짚고 앉아 뒤우리기. 둘! 다음 앞굽이에서 손날 엎어라 막기. 다음 옆돌기. 오른발 나가면서 옆돌기. 목치기, 범서기. 범서기에서 다음 앞굽이로 손끝 찌르기. 하나! 당기고 둘! 다음 다시 앞으로 앞굽이 나가면서 옆으로 날개 펴기. 둘!
바로 발 모으고 샤. 자, 여기서 다음 동작은 후방 낙법 치면서 구르기. 하나. 뒤차기 찹니다. 손 짚고 뒤차기. 다음 뒤차기 찬 발을 그대로 앞으로 빼면서 낮은 공격 자세에서 세운 주먹으로 지르기. 둘. 발바닥 대고, 자, 그 상태에서 일어나면서 그대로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공격 막으면서 흘리고 평수치기. 하나. 자, 뒤후리기. 둘. 손 짚고 앉아 뒤후리기. 셋. 그 다음에 손 짚고 앉아 뒤후리기 후에 손날 엎걸어 막기. 하나. 자, 앞굽이 자세에서 자, 이때 왼손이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오른발 나가면서 옆돌기. 하나. 다음 목치기. 범서기로. 범서기, 범서기. 범서기에서 목치기. 그대로 왼발 앞으로 나가면서 얼굴 막으면서 손끝 찌르기. 둘. 다음 찌르기에서 그대로 당기면서 범서기로. 하나. 다음 앞굽이로 다시 단전 후 옆으로 밀기. 하나. 천천히 오 초 정도. 바로 하면 뒤에 있는 발을 당겨서 바로 쉬어. 자, 합기 삼 도 단락별로 연습을 하는 방법입니다. 공격자 대준비. 네! 자, 일 단락 시작! 자, 단전호흡 후에 지르기 하고 아래 맞기. 앞차고 두 번 지르기. 아래 맞고 돌려차기. 자, 여기서 아래 맞기 하고 돌려차기를 차고 대각선으로 발을 딛습니다. 대각선으로. 다음 두 발을 대각선에서 두 발을 모아서 안다리 차고 옆차기, 그 다음 복권 지르기까지 이 단락입니다. 이 단락 시작! 자, 여기서 팔꿈치를 다 피지 말고 상대 턱을 올려치는 동작으로 삼 단락 시작! 사 단락 시작!
바로 시작.